이렇게 저를 좀 불러주셔가지고 예, 한편 고, 고맙습니다. 근데 사실은 저희는 이제 독신 생활을 하는 사람이고 독신으로 맞춰야 될 사람이 출산 장려 운동 하는 게 어, 조금 저거 하긴 합니다. 근데 저는 이제 사회복지법인 연꽃마을 대표이사 소임을 보고 있는데 저희 연꽃마을의 슬로건은 효의 사회화 운동입니다. 이게 효라고 하는 거는 결국 어르신을 잘 모신다는 것도 있지만은 어떤 인간의 기본적인 어떤 윤리성이나 어떤 도덕성에 어떤 초점이 맞춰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떤 사회 그런 윤리와 도덕이 바로 섰을 때 사회가 가장 안전하고 가장 어떤 인간의 어떤 삶을 진실되게 살 수 있는 그런 삶을 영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에 저희는 그런 효의 사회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뭐, 뭐 주지하다시피 지금 저희 나라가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인구의 어떤 절벽에 맞닥뜨려 가지고서 경제적인 부분이나 여러 부분들이 뭐 힘들게 지금 어려워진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박 회장님이나 또 이렇게 출산장려 운동에 어떤 나라를 위하는 마음, 또 미래를 위하는 마음, 그래서 어떤 삶의 어떤 가치가 높아지는 그런 일을 같이, 같이 할 수 있기, 있다고 하기에 이렇게 선뜻 이렇게 마음을 내고 이렇게 왔습니다. 이렇게 같이 예, 손을 잡아주셔서 감사하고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.